팔월 삼일 정말 귀한 손님이 행복에너지에 찾아왔습니다. 문화일보의 행복에너지가 설립되고 나서 지속적으로 십일 년째 광고를 하고 있는데 행복에너지를 도와주고 있는 문화일보 광고국의 김 차장님, 노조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. 행복에너지 방문하여 홍삼볼 드셔본 소감이 어떤가요?
어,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
와, 정말 삼대인 홍삼볼 에너지 드링크 음료 홈런 치라고 말로 홈런 치라고 멋진 인생 잘 살아가세요. 또 남아있는 삶의 기쁜 마음, 월급쟁이 연금부자가 쓴 연금이야기 선물로 드립니다. 차경수 저자, 코레일의 기획처장하고 인재개발원장. 와, 차경수 유튜브 정말 재미있게 연금을 더 받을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우리 문화일보에서 차경수 저자가 인터뷰 기자가 나갈 수 있도록 조금만 힘써주세요. 우리 남아있는 날의 기쁨 임영희 저자, 임영희 시인 요 책도 데스크에 갖다 주고 문화일보에 기사가 나갈 수 있도록 조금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 한 말씀 하시죠.
어, 임영희 저자님하고 차경수 저자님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.
와우, 진짜 노조위원장을 마치고 일 년 만에 행복에너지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하는 일 승승장구 건강다복 만사대길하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